안녕하세요. 소아청소년과 전문의 하정훈입니다. 이유식을 3번 먹게 되면 간식도 먹이는 것이 좋습니다. 간식을 먹이는 이유는 아기의 위가 적기 때문에 한 번에 충분한 양을 먹지 못해서 다음 식사 때까지의 공복에 필요한 양을 충분히 먹지 못하기 때문입니다. 간혹 몸무게가 많이 나가는 경우 먹는 양을 조절하기 위해서 간식을 먹이지 않는 부모들이 간혹 있는데 이건 좀 곤란합니다. 몸무게가 많이 나간다고 간식을 주지 않으면 몸무게가 조절되기보다는 간식을 먹지 않아서 생긴 긴 공복 시간 동안에 에너지를 보충할 수 없어 제대로 된 영양을 얻기 힘들 수도 있고요. 꼭 필요한 에너지를 억지로 얻기 위해서 몸을 분해해서라도 살아가는데 꼭 필요한 에너지를 얻기 때문에 성장기 아이들에게는 좀 곤란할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통상적으로 생후 9개월 정도가 되면 이유식 3회에 간식 2번 정도를 먹이라고 합니다. 물론 이유식을 잘 먹고 진행이 빠르다면 그전이라도 간식을 먹일 수 있습니다만 이렇게 이유식 진행이 빠를 경우는 수유량이 너무 줄지 않게 신경을 쓰는 것이 좋습니다. 돌전 이유식하는 아기라면 이유식 잘 먹는 경우 몸무게 증가가 정상이라면 하루 수유량이 500-600 이상은 먹는 것이 중요합니다. 만일 몸무게가 너무 많이 나가는 경우라면 간식을 먹이지 않는 것보다는 식사 3번에 간식 2번을 먹이면서 한 번에 먹는 양을 조절해서 총량을 줄이는 것이 중요하고요. 이유식 양을 줄이는 것보다는 이유식에 채소와 잡곡을 넣어가지고 포만감을 늘려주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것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.